이제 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3강은 초급 헬라어 문법으로 시작하십시오 입니다. 그 초급 헬라어 문법 신학교 때 이미 배우셨어요. 박장원의 신약성서 헬라어 교본, 또 박장원 박익수님의 신약성서 헬라어 문법, 아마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메이첸의 헬라어 문법서를 참고해서 그동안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마운스 헬라어 문법 초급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두꺼운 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헬라어 문법서는 이겁니다. 신약성서 헬라어 완성이라고 제목은 그렇게 돼 있는데 원제는 Learn to Read the Greek New Testament. 신약성경, 그리스, 그러니까 헬라어 신약성경을 읽는 법을 배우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초급에 시작하기 위한 아주 좋은 목표죠. 저자는 워드 파워즈, 얼굴은 이렇게 생기셨고요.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무어 신학교의 이 워드 파워즈 목사님이 올해 여름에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공지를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결국 돌아가셨어요. 네, 그분이 무어신학 호주 분이시고 무어신학교를 졸업하셔서 런던에 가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시고 시드니 선교사 성경대학의 교직원이 되셔서 꾸준히 하시다가 그 와중에 그 학교 홈페이지에 추모하시면서 쓴 글이에요. 아마도 그의 가장 널리 알려지고 높이 평가되는 책으로 최근 그리스 신약 성경을 읽는 법 배우기 1980년대에 쓰셨어요. 로 남아있는데 이 책에서 그는 신약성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언어적 원리를 적용했다 해서 상당히 좋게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이게 우리나라에 번역이 됐습니다. 수정판, 그럼 신약성서 헬라어 완성이라고 워드 파워스 김근수 역. 우리 위원장님이 번역을 하신 건가요? 예, 예. 예. 이거를 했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10,000원에 모시고 있어요. 자, 어떻게 그러면 구성되어 있는가? 일부 초급 헬라어. 이분은 뭐라고 그러시냐면 1과에서 3과를 공부하면 헬라어 사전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알파벳 알고 또 내용 여러 가지 기초적인 거 알아가는데 이분의 목표는 그거예요. 헬라어 사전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 바우어 사전은 스트롱 코드가 안 붙어 있고 알파벳 순입니다. 그래서 단어를 찾을 때 이제 알파벳 순으로 찾아야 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죠. 알파벳만 알면 사전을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6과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헬라어 신약 성경의 상당한 양의 문장을 번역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겐 상당히 좋은 얘기죠. 9과까지 공부를 하면은 거의 모든 문법과 중요한 구문법, 중요한 단어를 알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아주 공언을 하고 계시고, 2부 부록은 1과에서 5과까지 부록에는 추가적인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책의 절반이 이 설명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복습의 효과가 있는데 그 앞에 1-A 뭐 이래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서 다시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을 필요하다고 하는 것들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부록 C에서 G는 문법 분해에 필요한 요소들, 즉 형용사, 이게 명사, 주격, IAO 뭐 이러면서 능동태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요소를 하는데 이 요소를 공부하셔서 하셔도 되고 지금 우리 단계에서는 할 필요가 없죠. 문법 분해 성경에서 이미 다 해놨어요. 파싱이라고 그러는데 문법 분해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걸 보고 해석하는 것만 이분의 이 설명을 들어가면서 해석하고 그 의미를 찾는 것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구문론. 이 구문론은 이제 중급을 가기 위한 단계인데 간단하게 표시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놀랬던 거는 이분의 그 서론에서 나타난 이분의 방향성입니다. 이분이 어떤 의도로 이 그 문법서를 이제 쓰셨는지 그 중에 이제 중요한 것만 이제 할 텐데, 보통 기독교인들이 헬라어 신약성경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도록 목표가 세워져 있고요. 따라서 헬라어를 읽고 해석하는데 그 우선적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초급 헬라어를 배우시면서 외워야 할 게 많으셨잖아요. 단어도 많이 외워야 되고, 그리고 시험 볼 때는 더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그거 작문을 하라고 막 이러면은 거의 다 거기서 우수수수수 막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분은 이거를 읽고 해석할 수 있도록 도움 돋도록 초급 문법을 구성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이제 따라서 문법 자체를 위해서가 아니라 헬라어 이해를 위해서 그때그때 문법이 설명될 것이다. 필요한 것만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문장은 이렇게 됐구나 해서 이렇게 넘어가도록, 그 문장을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읽다가 이 책을 읽고 공부하다 우리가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보통 이제 이거를 일반 초급 과정에서는 어휘 습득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할 것이다. 우리가 영어 또는 국어와 헬라어 사이에는 엄격한 의미에서 1대1로 대응되는 단어가 거의 없다. 이게 그분의 이제 경험입니다. 대부분의 단어는 그 문맥에 의해서 그 의미가 결정되어진다. 그러니까 단어를 아르케 시작이다 그렇게 하는데 그 시작이란 의미가 문맥에 의해서 통치란 의미로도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 문맥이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아르케 시작 이렇게 하고 이제 유앙겔리온 복음 하고 외워버리고 그냥 그걸 고정할 수 없다는 거죠. 문맥이 중요한 거죠. 그 문맥. 그러니까 문장에 있어서 우리가 문맥을 얼마나 잘 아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문맥이니까 그 문장을 잘 봐야죠. 그걸 따라서 이거를 보게 되는 겁니다. 각 단어의 의미의 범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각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여러 가지 본문을 실제로 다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실제 문장을 다뤄가요. 단어가 뭐 어떻고 외우고 할 거 없이 이게 대격 형용사 뭐 이거니까 이거 외우라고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이 문장 속에서 쓰여지고 있는지를 익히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분은 그리고 둘째 이유는 아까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그 단어에 집중하지 않는 그 둘째 이유는 없는 시간을 쪼개서 헬라어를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그 귀한 시간을 단어를 암기하는 데 소비하는 것보다는, 이건 제가 추가한 겁니다. 바우어 사전이나 세이어 사전을 가지고 헬라어 본문을 실제로 접하면서 읽고 해석하는데 시간을 들이는 게 더 낫다.
그게 이분이 확신하는 공부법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어 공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다만 어휘를 독립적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문맥을 통해서 이해하는 편이 훨씬 낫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분의 방향성이죠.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본 교과 과정의 목적이 헬라어 신약 성경을 영어 또는 국어로 번역하는 데 있지 않고 그것을 이해하는 데 있음을 상기할 필요가 있다. 우리는 번역은 1차 개역 개정으로 돼 있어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새로 번역을 하고 새로운 성경을 만들려고 하고 이거 하는 그게 목적이 아니고 그걸 내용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죠. 내용을 이해하는 거. 이거는 제가 하려고 하는 의도와도 정확히 일치합니다. 따라서 번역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지 말고 그 번역을 통해 보다 진짜 중요한 목적, 곧 본문이 헬라어로 말하는 바 그 의미를 파악하려는데 더 힘을 쏟도록 합시다. 이게 이제 이분이 이 문법서를 쓴 목적이고 방향성입니다. 이 방향성은 우리에게 중요한 방향성이죠. 왜 우리는 이 본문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해서 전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부분은, 이 방향성은 늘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헬라어 공부의 발전을 위해서나 실제적인 가르침을 위해서 유익할 것이다. 해서 이 방향으로 이 문법서를 썼고 그렇게 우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문법서 소개를 이제 했고요. 이 문법서는 이제 한 권 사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맛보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개정개혁으로 번역이 돼 있는데 제가 읽다가 보니까 이 카이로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카이, 그리고 카이.
네, καί. 네, καί. 그 다음에 기도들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도들의 가르침, 다음에 교제, 떡을 떼는 것, 그리고 기도들, 복수로 돼 있고요. 이것도 가르침들, 사도들이 복수로 돼 있죠. 이게 이제 그 기도들인데 이 하루에 거기 본문에 보면 사도행전에 보면 세 번 유대인들이 하듯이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번역을 해보니까 그 기도들의 그들은 오로지 흔들림 없이 힘쓰니라. 이제 και는 대등 접속사입니다. 단어를 대등하게 연결하죠. 그리고 네 단어가 다 명사예요. 먼저 이걸 설명해야 돼요. 대등하게 연결하니까 이 하나 하나 하나가 다 똑같은 중요성을 갖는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 힘쓰냐 하고 읽다가 보면은 이게 결론인 것처럼 해서 어떤 데는 기도를 강조도 하고 이게 기도하려면 사도의 가르침이 이제 있어야 된다고 하면서 말씀을 읽고 이거 기도합시다 이렇게도 하고 그랬는데 원문에 보면 και로 연결을 해놔서 하나하나가 다 똑같은 중요성을 가지고 그리고 동사가 딱 동사가 하나인데 그 동사가 그대로 하면 오로지 그냥 원문 그대로 아니 우리 번역한 거 가지고 오로지 힘쓰니라. 그들은 오로지 가르침과 교제와 떼는 것, 떡을 떼는 것과 기도들에 오로지 힘쓰니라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네 단어가 다 명사인데요. 명사는 그 어떤 동사들을 압축할 때 씁니다. 예를 들게요. 제주도에 가셔 한번 갈 기회가 있을 텐데 가시면서 일단 먼저 비행기를 타시고 비행기를 탄 다음에 공항에 도착해서 가이드랑 만나가지고 호텔 숙박을 정하고 무슨 그 삼겹살 그 맛있는 거 먹고 또 그 전복 회 먹고 뭐 어디 가서 구경하고 뭐 일출을 보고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타고 왔다. 이거를 한마디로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죠? 딱 두 단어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여행이라는 단어로 제주도 가서 하고 모든 일정을 딱 두 단어로 하면 여행입니다. 제주도 여행이든 뭐 3박 4일이든 뭐든 이걸 하면 딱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떡을 떼는 것 때문에 설명하는데, 우리 김치를 만들려면은 배추 재배해가지고 그거 절여서 또 강경 젓갈 사고 또 뭐 그 마늘 또 해오고 또 그 다음에 골파 다듬고 파 다듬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고춧가루 붓고 뭐 해가지고 막 해서 한 2박 1박 2일은 걸리는 그 일정을 해가지고서 만드는데, 이걸 딱 두 마디로 하면 뭐라고 할 수 있죠? 네. 너무 여러분 자신 김장. 이걸 압축하면은 정말 힘들어요. 해보니까. 그런데 딱 두 마디로 할 수 있습니다. 김장했다. 이번에 김장이야. 김장한 거야 라고 김치를 떡하니 갖다 주면 그 안에는요, 그 수고와 또 그 먹으면서 또 맛있는 거, 또 익은 김치, 또 겉절이, 기타 등등 그런 마음과 여러 가지 든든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즉 사도들의 가르침, 이 안에는 제자들이, 12 제자들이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한 모든 들었던 이야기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명사로 표현할 때는 그게 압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디다케인데, 사도들이 얘기한, 12사도들이, 마태아까지 포함해서 12사도들이 이야기하는 가르침인데, 그렇게 표현했지만 그 뒤에는 3년의 세월이 녹아들어 있어요. 그리고 교제, 코이노니아라고 했는데, 그 3년 동안 같이 그 사라의 빵을 먹고 양고기 구워 드시고 그 다음에 그 보리떡 드시고 그 훈제 생선도 드시면서 또 무화과도 잡숫고 그러면서 함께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때때로는 엉뚱한 질문도 해가지고 그게 아닌 것 같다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그렇게 했던 예수님과의 3년 동안의 교제가 이 안에 들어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리고 떡을 떼는 거. 이게 클라시스인데 떡을 이렇게 떼는 건데, 이들에게 있어서 이 떡을 떼는 건 어떤 의미일까? 3년 동안 함께 하면서 했던 것들이 녹아들어 있는, 함께 떡을 나누고 먹고 살았는데 그 마지막 날 그 밤, 그때 그 저녁에 떡을 떼시면서 하신 그 말씀. 저는 이걸 이제 성만찬으로 저는 보는데, 그것 그리고 또 하라고 했, 이거 이대로 이렇게 하라고 앞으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이 떡을 뗀다고 하는 것도 압축돼 있죠. 예수와 함께 밥을 먹고 함께 했던 것도 있겠지만 마지막 그날 밤 그 경험이 녹아들어있죠. 그 다음에 기도들. 복음서를 보면은 틈만 나면 홀로 기도하시는 모습이 보이고, 기도하시다 막 무리를 걸어오시기도 하고, 여러 에피소드 속에서 제자들 머릿속에 각인된 모습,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하시는 모습들을 하는데 본인들은 전통적으로 하루 세 번을 그걸 맞춰서 이거에 오로지 흔들림 없이 전념했다. 이 네 가지가 다 그들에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번역을 조금 다르게 하면 그들이 사도들의 가르침과 교제와 떡을 떼기와 기도들에 오로지 힘쓰니라. 네 가지에 전심전력했고요. 네 가지가 하나하나 의미 있게 행해졌고, 그러면 설교 준비 시 이 네 가지를 하나하나 살려서 전해야 하는 방향성이 생깁니다. 그냥 싹 요것만 강조한다든지 우리 성만찬 뭐 우리 코이나이나 교회 뭐 이거는 아니죠. 그들은 달랐어요. 그래서 이 카이 하나를 이해하면 이런 방향성이 생깁니다.